이거 뭐다죠 이거 앞에?
여기 있다. 나, 나 가, 가, 아, 가볼게, 가볼게.
와, 이거 뭐야.
와, 나 위험, 나 위험. 이거 못 빠져, 지금. 오른쪽, 오른쪽.
누구한테?
밖에 있는 차란.
아니야, 근데 나는 발키리한테 뛰어가고 있는 상태라서 나는 맞을 수밖에 없었고.
내가 좀 세게 맞았어. 나, 나, 난 뒤, 바로 뒤에 있었거든.
중계소 하나 있는 것 같은데요?
중계소요?
That's something I can use.
네. 아, 잡았으면 한 군데도 없고.
Logged off my drone.
오케이.
I'm recalling my drone.
바벨 이거 입어라. 아, 진짜 잠깐만.
Evo shield here. Level three. Found a heat shield here.
히트 shield도 먹고.
I'm focused on crafting. 미안해. Adding an extra pair of eyes.
주변에 한 번에도 없어.
I'm back. Logged off my drone.
대포로 간 애들이 아직도 안 나왔나 설마?
I'm recalling my drone.
우리가 두 개를 다 farming했는데?
추락 현장 가서 파밍하고 이렇게 포수 쪽이나
어, 글로 넘어갔을 수도 있긴 하겠네.
역으로 돌아갔을 확률도 좀 높고.
아, 여기 털렸네. 여기 앞으로 지나갔다.
Let's relocate here.
딴, 음, 딴 총 쓸라 했는데 이거 쓰고.
케이지 쪽에서 차라 사운드.
삼
여기로 갈 거야?
하나 눕혔다.
케이지.
차라 잘 쏘네.
응.
근데 bleed out인데 하나 또 눕혀놓은 건데 저거? 아니면 눕혀놨던 거를 저게 그냥 그거 된 건가?
어? 쟤 죽었는데?
죽었네? charge rifle 쏘던 애가?
응.
잡아볼까?
Setting my eyes in the sky.
한 번도 안 뜨는데?
Backing out of my drone. I'm let's relocate this
거리가 안
돼요.
way.
되는 건 아닌데?
전혀 안 돼, 쟤.
백이십일 미터인데? 한 번도 안 떠.
응?
저 입구 포탈 앞에 있다. 저기 뒤에 기역자집. 뒤에 기역자집.
응.
여기. 포탈 탔다.
Prepare yourself. We have an enemy.
포탈 타고 넘어오는데? 살리려고 넘어오는 것 같은데? 쳐다보지 마봐, 총구로.
응.
하나.
내 앞에.
써봐.
서커 피중형.
얘, 얘, 얘도, 얘도.
다운.
얘가 last야? 차라가 last야?
이거
포탈 타봐.
어.
포탈 있었어, 근데. 포탈 없으면 네가 만들어.
기다려봐.
근접이야, 근접.
아씨. 여기. 내려갔어?
응.
죽었고. 레이스. 페이저.
잡을 수 있지?
위로 올라갔다. 뛰어가는 중이긴 해, 일단.
일로 가면 죽을 텐데.
Oh, shit the fuck you man.
일로 와봐 너.
이게 왜 안 맞아?
왜 안 죽냐 왜?
좋았어, 좋았어.
아니, 아니, 다른 데. 글로 간다, 데이브.
뭐야?
뒤에.
개딸피 한 피 일? 이? 진짜 구라 안 치고 이번엔.
글로 쭉 도망쳤어?
아 발소리 안 나는데?
났어, 방금. 반대쪽으로 나온 것 같은데?
아 이거 아 이거 호라이즌 큐까지 있었어 이거.
여기
집착하면 안 되겠다.
There's someone replicator.
호라이즌 큐.
호라이즌 큐는 딴 팀이잖아.
예.
저기 멀리 하나 있다. 그냥 이거 내비두자.
The all-seeing eye. One squad in we have the drop.
뭐야 이거.
어, 뭐야.
아 놀래라.
없어졌어요. 한 번도 있었다 없어졌어.
Yeah, I found the next ring location.
여기 왓슨 펜스. 여기 있다.
It's on your map. Signaling my drone back.
레이스 표 탔었고.
아, 이거 쏘지 마봐.
Backing out of my drone.
왜, 왜 쏘는 거야?
어차피 먼 거리라 별로 신경 안 쓸 거라고, 거라고 생각했어.
보고 있는데요 저희?
우리 봤다고?
쟤네?
우리 위치를 너무
보고 있는데?
지금 여기 바로 앞에 있는데 애들이?
알릴 필요가 없잖아. 왼쪽에 가서 보급 열면서 내려가자.
The all-seeing eye. One squad in the area. We have the drop. Backing out of my drone.
볼트.
I'm good to go.
크레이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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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저 팀을 잡자.
밑에 쯤 밑에. 여기 얘네.
여기가 크레이버. 하나 둘 셋.
여기 있다, 여기. 보여? 바닥에?
그러니까 세 팀이라고 세 팀이라고.
어.
셋.
도망가는 거 써봐. 레이스 쓸 수 있어, 레이스?
I've got eyes on one of them over there.
여기 얘네가 크레이버라는 거죠?
네. 이렇게 먹어놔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위에 먹자.
올라가야겠다, 이렇게 보면.
응. 위 조심. 우리 쏜다.
예, 오는 애들.
바로 밑에.
크레버 저쪽인데?
우와 씨.
Yeah, enemy spotted.
크레버 조심, 재펑님.
나 몸, 나 못 맞았어, 나 못.
우리 아래가 크레버 아니야?
오케이.
와우.
짜바리.
Adding an extra pair of eyes.
아찔하네, 아찔해.
두 팀.
Two squads near us.
우리 아래 붙었어요?
한 팀 더 어디 있어? 아, 그 아래 붙은 거 말고. 한 팀 더 있어.
이게 아닐까요? 이런데?
Ping 찍어봐, 그냥. 거리 보면 되니까.
I got one over there.
얘는 아니야.
우리 드론 아닌데 이거? 다른 드론 하나 있네?
하나 죽었는데?
I'm back.
디보션에?
Logged off my drone.
바로?
I'm recalling my drone.
포탈 있음 이거?
Enemy spotted over there.
어, 있어. 그
아, 진짜 개핀데.
Reloading.
하나 찜피! 찜피 사십오.
저건 시체였어. 그 니가 때린 거.
어우이.
보험 먹고 올 테니까 이거 한 번만 봐주세요.
지금 내려오고 있어요. 아직 내려온 거 아니고. 내가 드론을 열어서 봐줄게, 내용물은. 우리 아래 물, 사운드. 포탈.
Enemy agent over there.
배터리 하나 남고.
Opening fire!
파갑인데? 옥테인?
여기도 있다. 하갑 사십.
The all-seeing eye.
한 번데. <clears throat> 링 찍을 데가 아무도 없네.
Backing out of my drone. I'm good to go. Signaling my drone back.
시장 애들만 알겠는데 다음.
네. 어? 드론을 연단 얘기였는데. 오케이.
그래요? 어우, 나랑 수도가 똑같네?
얘네 여기 싸워. 아까 그 우리 밑에 있던 애들,
볼트야 또.
Signaling my drone back.
제작한다는 애들.
Backing out of my drone.
볼트 먹어도 괜찮긴 하겠다.
I'm good to go.
데미지 자체는 세겠네.
얘네 다 밑으로 내려왔어. 내가 볼트를 쓸까?
왼쪽에서 두 팀 싸우고 하나 확kill.
내가 써야겠다. 볼트 쓸게. 오랜만에 볼트 맛 한번 보자.
끝. 한 팀 끝.
이거 그때 그링 아니에요? 데이브님 저번에 그 이지스님이랑 했던.
The ring is close. sixty seconds left.
음, 일 kill 십오 실링인 것 같은데?
Let's move here.
이쪽 외벽 써도 되고.
근데 외벽이 집으로 또 많이 가서.
여기 안에 하나 있었고 집에 있었어? 여기?
근데 이거 외곽 쓰는 게 무조건 좋아서.
아, 그러니까 집에 있었냐고.
아니?
집에 못 봤어.
집에 없으면 일단은 외벽 자리 지- 집으로 가는 게 낫지 않아?
내려가시죠.
삼십 초 남았는데?
앞에 사람?
I see an enemy over there.
나 봤다?
걔네
봤어. 무조건 안, 안 봤을 리가 없어.
파가 파가? 한번 파가?
Hold on. Shields recharging.
근데 안 보이는데? 어디 갔어?
야, 이쪽이다. 이쪽. 이쪽에 센치네.
그건 딴 팀이고.
포탄 또 일로 가자 이거.
옥테인 아직도 파갑인데?
예, 아야. 어, 하나 파갑이야. 아직도. 네, 바로 앞에 재펑씨.
알아, 알아.
그거 거기까지 가지 봐봐. 거기까지 가지 봐봐.
Getting shot at.
우리 얘네 잡, 얘네 잡거나 얘네 밀어 넣는 식으로 하자.
얘네 와야 돼 일로.
여기.
어?
Broken enemy shield.
쟤는 젤로 가면 일로 올 텐데?
네.
Recharging my shields.
지금 이 앞에도 싸우고 있어. 내가 뒤에 본다, 재펑씨.
하나 컷.
나이스. 하나 다운.
그래 뭐 여기 있다. 바로 뒤에 있어?
하나 확인 쳐놨고. 나 이쪽 가볼게. 일로 와봐. 저 빠질게. 이쪽? 내 위쪽이야. 하운드랑.
Hold on.
나 빠졌어, 대펑씨.
어, 응, 갈 거야.
어그로만 끌어놨어.
왜 세 명 죽어야 되는데. 가자 이거. 한 명 힘 빠졌을 때 얘네 둘이 붙었다. 가자.
가, 간다.
I'm recalling my drone.
먼저 가봐.
나 힐해볼게.
응, 나도 일할 거야 이거.
I broke an enemy shield.
이거 못 와줘?
밑에도? 여기 있다.
이거 못 와줘 이거 앞에?
나, 나 가, 가, 아, 가볼게, 가볼게.
와 이거 뭐야.
와, 나 위험, 나 위험. 얘 못 빠져, 지금. 오른쪽, 오른쪽. 삼 초, 이
하운드 개피.
가, 올라가는 중.
초, 일 초.
Reloading.
하운드 컷, 하운드 컷. 여기. 여기, 여기, 거기 옷.
여기 여기 하나 더 있다. 하나 더 있다.
어.
나 피 좀 먹을게.
여기 여기 여기.
먹어봐, 먹어봐.
천천히 하자.
어.
천천히 하자.
터졌어, 터졌어.
도망갔어 도망갔어 도망갔어.
이거 죽일게 내가 그냥.
여기 있어.
확인.
조심해. Enemy spotted far.
크레이버 두알.
두 발만 쏠게 이거 그럼.
어. 여기 앞에 있다. 한 파티.
I'm recalling my drone.
여기다 여기도 새거.
Yeah, the ring.
한 통.
이거 포탈 타고 가도 되긴 하는데.
왼쪽 밑으로 하나 내려왔어.
머리 위에, 머리 위에.
Recharging my shields.
나 지금 여기 있어. 어.
야, 땡겨줄게 이거.
앞에 바로 앞에.
알아 알아.
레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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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ield 깼어. 아야 잠깐만 가렸네.
엘스컷.
오른쪽 오른쪽에. 사십육 발키리. 발키리 다운. 다운 다운 다운. 끝 끝 끝. 나 목에 바꿀게.
Reload. Signaling my drone back.
일단 채워봐봐.
어딘데 last가?
밑에 밑에 밑으로.
내 앞에.
아직 last 아니야.
때려줘 그럼.
아직 last 아니야.
Making them regroup.
까비.
Last인 것 같은데? 이게 옥테인 그잖아. 아까 살아남은 애 자기랑 밖에서.
아직 세 군데인데? 아직 세 군데야. 어. 끝 끝. 나머지 한 파트. 여기 위에 위에. 뭐가?
거의 다 그래?
올라왔다. 레이스.
와 이거 박는 건데.
Throwing thermite grenade.
어.
드론으로 어시 다 챙겼다 이건.
Nice.
You are the Apex Champions.
아. 저기 기둥 기둥 하나 끼고 안 죽으려고 발악하는 거 힘들었다.
얘네가 밑각을 쓸 줄 몰랐나 보네. 자리 됐는데.